안녕하세요. 직업능력심사평가원 정책특화심사센터입니다. 2022년 중장년 새출발 카운슬링 운영기관 추가 선정심사 계획 공고문을 바탕으로 먼저 중장년 새출발 카운슬링 운영기관 심사에 대해 일부 심사 주요 내용과 2부 신청 방법 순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1부에서는 사업 추진 배경과 사업개요, 선정개요, 신청 자격요건과 심사 절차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중장년 새출발 카운슬링 운영기관 심사는 근로자의 지속 가능한 노동시장 경쟁력과 평생 고용 가능성 확보, 특히 전생애에 걸친 경력 개발의 필요성 증가에 따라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국민평생직업능력개발법에 직업진로 상담 및 경력개발 지원에 대한 근거를 마련하여 올해 4월 12일부터 시행하였습니다. 중장년 새출발 카운슬링은 미래 준비의 사각지대에 있는 고용보험 피보험자 수 평균 1000인 미만 중소기업에 소속된 근로자를 대상으로 중장기적인 관점의 경력 설계와 컨설팅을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중장년 새출발 카운슬링에 참여하려는 근로자는 내일배움카드를 발급받은 만 45세에서 54세의 중소기업 재직자여야 하며 내일배움카드 계좌 한도 외 100만 원을 크레딧으로 추가 지원하게 됩니다. 추가로 지급된 크레딧은 이번 공고에 따라 선정된 중장년 새출발 카운슬링 운영기관에서만 사용할 수 있으며 프로그램 참여 시 참여자 자부담 10%가 발생합니다. 참여를 희망하는 재직자는 HRD넷을 통해 중장년 새출발 카운슬링 참여 신청을 할 수 있으며 연간 약 5,000명을 목표로 상반기 3,000명, 하반기에 2,000명 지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하반기 선정 심사를 통해 중장년 새출발 카운슬링 사업 수행기관으로 선정하는 기관은 5개소 내외이고 2,000명 추가 지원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운영 성과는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할 예정입니다. 운영하는 프로그램은 경력진단, 재취업 업종 상담, 희망 업종의 현직자 그룹 컨설팅, 경력 목표 설정 등을 포함하여야 하며 집체식 교육을 탈피하여 1대1 심층 상담 형태로 구성하여야 합니다. 집체식 교육을 편성할 경우 전체 프로그램 시간의 5분의 1을 초과할 경우 부적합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공고문에서 안내하고 있는 세부 서비스 표준안은 경력전환 재취업 희망자 대상 과정이므로 현 직장에서의 경력유지 희망자를 대상으로 프로그램을 편성할 경우 참여 대상자의 특성을 고려하여 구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격요건입니다. 중장년 새출발 카운슬링을 신청하려는 기관은 직업안정법 제18조, 제19조에 따른 유무료직업소개소, 국민평생 직업능력개발법 제16조 제1항에 따라 직업능력개발훈련을 위탁받을 수 있는 기관, 기타 이와 동등 이상의 자격이 있다고 인정되는 기관으로 사회적 기업과 직업능력개발훈련 법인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만 국민평생 직업능력개발법 시행령 제12조의 직업능력개발훈련을 위탁받을 수 있는 기관 중 직업능력 개발훈련 시설과 평생직업교육학원은 신청할 수 없습니다. 이어서 선정제외 사유입니다. 기관이 신청 자격을 갖춘 경우에도 기관 대표 또는 법인 임원이 직업안정법 제38조의 결격 사유에 해당하거나 직업안정법령 위반으로 사업정지 이상의 행정처분을 받은 후 1년이 경과하지 않은 경우 관련 법령에 따라 위탁 제한 또는 인정 제한 처분을 받고 선정계획 및 결과 공고일 기준으로 그 제한기간이 만료되지 않은 경우 최근 1년간 최저임금 위반 또는 임금체불 관련 이력이 있는 경우에는 선정 제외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중장년 새출발 카운슬링 운영기관 심사에 참여 가능한 시설 유형 및 선정제외 사유에 대해 안내드렸습니다. 중장년 새출발 카운슬링 운영기관 심사는 공고문 6페이지에 안내드린 것과 같이 1단계 기본요건 심사와 2단계 과정심사로 나누어 진행합니다. 1단계 기본요건 심사는 신청기관의 법규 위반 여부와 재정건전성, 기관, 시설, 인적 요건을 검토하여 적합, 부적합으로 판정합니다. 1단계 기본요건 심사 결과 적합인 기관은 2단계 과정심사를 진행하며 고득점 순으로 선발하게 됩니다. 2단계 과정심사 결과 총점 60점 미만인 경우에는 선정 제외됨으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기본요건 심사 항목입니다. 기본요건 심사의 기관 요건은 앞서 드린 설명으로 가름하고 시설 요건과 인적 요건, 준법성 및 재정 건전성 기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중장년 새출발 카운슬링 심사를 신청하는 기관은 1대1 독립된 상담 공간으로 10제곱미터, 그룹 멘토링 단체 교육 공간으로 16.5제곱미터를 갖추어야 하고 사업 운영관리, 상담인력 관리감독, 행정 업무 등을 총괄하는 4대 보험에 가입된 전담 인력을 최소 1명을 확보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재정 건전성 심사 내용입니다. 국세 및 지방세는 세금 체납 이력이 있을 경우 부적합하고 개인사업자의 개인신용보고서 점수가 0에서 500점 미만인 경우 법인사업자의 표준재무제표에서 완전자본잠식이 확인되거나 기업신용보고서에서 신용등급이 C등급 이하인 경우 부적합합니다. 준법성은 앞에서 선정제외 요건으로 설명드린 사항을 확인하여 부적합합니다. 2단계 과정심사는 크게 운영역량 55점, 과정내용 45점, 가점 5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운영역량 영역에서는 기관 현황, 전문인력, 운영실적 및 전문성, 모집 및 관리, 시설 인프라에 대한 내용을 심사하고 과정내용 영역에서는 프로그램 설계, 프로그램 운영, 경력 설계 서비스, 사후 관리에 대한 내용을 심사합니다.
가점은 수도권 외 지역에서 상담 서비스 제공이 가능한지를 확인하여 5점 범위 내에서 부여하므로 비수도권의 별도의 사업장 또는 지점을 갖추고 있는 경우에는 비수도권에서 서비스를 어떻게 제공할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안을 생각해 두시기 바랍니다. 과정심사는 서면 및 PT심사로 진행하며 PT심사 일정은 일주일 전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과정심사 항목별 세부적인 내용은 영상 시청 후에 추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장년 새출발 카운슬링 운영기관 심사 신청 시 유의사항을 안내드리겠습니다. 거짓 조작된 자료를 제출하거나 부정한 방법으로 심사를 받은 경우 심사 결과가 취소될 수 있으며 타 기관의 정보를 이미 도용한 경우 인력시설 등이 허위인 경우도 마찬가지로 선정 취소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이 밖에도 참여 신청서 미비, 재정 건전성 증빙자료 직인 누락 등도 부적합 사유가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코로나19 감염 예방활동 미준수로 인한 과태료 부과 내역이나 시정명령 등의 처분은 결과 발표 전일 기준으로 반영하며 기타 사업을 실시할 조건을 갖추지 못한 것으로 심의위원회에서 판정한 경우에도 부적합될 수 있습니다. 심사 신청 기간은 7월 28일부터 8월 11일 18시까지이며 심사 신청은 HRD넷 심사평가 시스템을 활용하여야 합니다. HRD넷 심사평가 시스템 접속을 위해서는 훈련기관 관리번호를 발급받아야 하므로 영상 시청 후 HRD넷 훈련기관 가입 절차를 숙지하고 신속히 관련 업무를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심사는 접수 마감 이후에 진행하며 PT심사 일정은 일주일 전에 기관별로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필요시 현장 심사를 진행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심사 절차 종료 후 9월 16일 최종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를 참고하셔서 직업능력심사평가원 정책특화심사센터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2부에서는 훈련기관 가입 방법과 참여 신청서 작성법, 증빙서류 발급 방법과 심사 신청 경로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우선 처음 참여하시는 기관인 경우 HRD넷 훈련기관 가입을 먼저 진행하셔야 합니다. 훈련기관 가입은 HRD넷 홈페이지에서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참여 신청서 작성과 증빙서류 발급입니다. 공고문의 별첨 양식으로 첨부된 참여 신청서 양식을 작성하여야 하고 각종 증빙서류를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참여 신청서 작성과 증빙서류 발급이 모두 완료되면 HRD넷 심사평가 시스템을 통해 심사 신청이 가능합니다. 심사 신청 화면 중 참여 신청서 항목과 재정 건전성 증빙자료 항목에 각각 참여 신청서와 증빙서류를 첨부하셔야 합니다.
그럼 훈련기관 가입 방법부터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HRD넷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 공인인증서 등록, 행정지원 이용 신청까지 이루어져야 훈련기관 가입이 완료됩니다. 본격적으로 훈련기관 등록 절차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HRD넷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 훈련기관 회원을 선택합니다. 가입인증, 약관 동의를 하시고 정보 입력을 마치시면 가입이 완료됩니다. 공인인증서 등록 및 변경을 위해서는 먼저 로그인을 하셔야 합니다. 기업, 훈련, 유관기관 회원 중에서 훈련기관을 선택한 후 아이디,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로그인하시고 화면 상단의 나의 정보 메뉴 중 회원 서비스 관리에서 공동인증서 등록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공인인증서 등록이 끝나셨다면 왼쪽 메뉴 중 행정지원 이용 신청을 클릭, 행정지원 시스템 이용 신청 목록 하단에 행정시스템 이용 신청 버튼 클릭 후 훈련기관 자가 체크리스트, 행정지원 이용 신청서를 작성하셔야 합니다. 행정지원 이용 신청서 작성 시 첨부 파일 등록은 사업자 등록증 및 시설지정서를 첨부하시면 됩니다. 무료직업소개소는 무료직업소개사업 신고확인증, 유료직업소개소는 유료직업소개사업 등록증을 첨부하시기 바랍니다. 행정지원 이용 신청 시 입력한 사항은 직업능력심사평가원의 부정훈련관리센터에서 1차 검토 진행 후 관할 고용센터에서 승인하는 절차로 진행하므로 신청 즉시 처리되지 않습니다. 훈련기관 등록은 가급적 빠른 시일 내에 하시기 바랍니다. 행정지원 시스템 이용 신청 목록에서 상태값이 승인으로 변경된 것을 확인하시면 행정시스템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 프로그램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행정지원 시스템 프로그램 설치가 끝나면 컴퓨터 바탕화면에 심사평가와 행정지원 아이콘 두 개가 생성됩니다. 심사평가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고 프로그램이 실행되면 공인인증서 로그인 버튼을 통해 프로그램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참여신청서 작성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참여신청서는 크게 기관정보 입력, 기본요건 심사 관련 항목, 과정심사 관련 항목으로 나누어집니다. 참여신청서 작성 시 주의사항부터 안내드리겠습니다. 참여신청서는 최대 20MB 용량 내에서 작성하시고 첨부 파일 용량이 초과되는 경우에는 그림 파일 등의 용량을 줄여서 첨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여신청서 파일명은 훈련기관 관리번호, 기관명, 참여신청서 형태로 저장하여 주시고 PT심사 담당자, 전담인력 연락처 외에 불필요한 개인정보는 삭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서에 표기한 별첨 파일은 압축하여 하나의 파일로 만들어 재정 건전성 증빙자료 항목에 첨부하시기 바랍니다. 별첨 파일 발급 방법은 본 영상의 뒷부분에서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참여 신청서는 증빙 자료를 통해 입증할 수 있는 내용으로 작성하셔야 합니다. 신청서 양식 1페이지 표지에는 운영기관명, 사업자 등록번호, PT심사 발표자 등을 입력합니다. PT심사 발표자는 반드시 해당 사업장 소속인 분을 기재하셔야 합니다. 신청 이후 4대 사회보험 사업장 가입자 명부를 통해 소속 여부를 확인할 예정입니다. 2페이지와 3페이지는 서약서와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서입니다. 본문 내용을 충분하게 숙지하시고 기관 대표자의 직인 서명 파일을 삽입하거나 출력 후 서명하여 스캔 파일을 첨부하시기 바랍니다. 4페이지의 운영기관 정보는 운영기관명, 대표자명, 주소, 사업책임자, 실무 담당자 정보 등을 입력하고 기관 유형, 사업 운영기간, 사업 운영지역, 희망 운영인원을 기재합니다. 희망 운영인원은 최대 400명 내에서 작성하여야 하고 연간 운영인원은 심사를 통해 최종 배정이 이루어집니다. 5페이지부터는 기본 요건 심사와 관련된 내용을 입력하시게 됩니다. 기관 요건은 별첨 1 기관 유형 증빙 서류를 발급받아 첨부 파일 목록의 재정 건전성 증빙자료 항목에 첨부하시면 됩니다. 시설 요건은 시설 확인 증빙으로 상담 공간 및 단체 프로그램 운영 공간의 자체, 임차 여부를 기재합니다. 시설 사진을 촬영하여 추가하고 시설 평면도를 첨부합니다. 기관 안에 시설별 면적을 확인할 수 있도록 첨부하여야 하고 여러 층을 사용하는 경우는 전체 평면도를 첨부하여야 합니다. 양식 7페이지의 인정요건은 행정전담인력의 정보를 입력합니다. 성명, 수행기관 내 직위, 담당 업무, 근무 경력, 최종학력, 일일 근무시간, 4대 보험 가입 여부, 타사업 겸직 여부를 모두 입력합니다. 재정 건전성 항목은 별첨 2에서 4까지의 증빙서류를 발급받아 재정 건전성 증빙자료 항목에 첨부합니다. 양식 8페이지부터는 과정심사와 관련된 내용을 입력합니다. 운영 역량은 운영조직 현황 및 인력 활용 계획, 전문인력, 운영실적 및 전문성, 모집관리, 시설 인프라 5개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비수도권 지역의 서비스 제공 가능 여부는 5점 내에서 가점으로 적용합니다. 과정 내용은 프로그램 설계, 프로그램 운영, 경력 설계 서비스, 사후관리 4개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운영조직 역량 및 인력 활용은 인력 현황, 행정 전담 인력, 인력 활용 계획을 작성하게 됩니다. 8페이지에서는 총 종사자 수, 최근 3개월 말 상시 근로자 수, 전담조직 편성표, 행정 전담 인력을 기재하여야 합니다. 행정 전담 인력 항목은 기본 요건 심사 인적 요건에 행정 전담 인력 1명을 포함해서 작성하여 주시면 됩니다. 인력 활용 계획은 행정 전담 조직의 세부 설명과 상담사 배정 프로세스, 희망 운영인원 대비 전문 상담 인력, 외부 인력 활용 계획, 우수 인력의 확보 계획, 인력의 직무 역량 강화를 위한 계획을 작성합니다.
전문인력 항목은 첫째로 직업안정법 시행규칙 제19조 각 호에 해당하는 사람으로 전문상담 인력을 작성합니다. 직종별 그룹 멘토링 운영을 위한 외부 멘토, 심리상담, 재무상담 등 기타 전문인력을 입력하게 됩니다. 운영 실적 및 전문성은 재취업 지원 서비스 관련 운영 실적과 운영 전문성을 작성합니다. 재취업 지원 서비스 관련 운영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는 실적증명원 사본을 별첨 서류로 첨부하여야 합니다. 단, 수행 중인 사업은 계약서 사본을 첨부하면 됩니다. 운영 전문성은 희망 운영인원 산출 방법과 타기관과 차별화된 서비스 운영 방법, 주요 성과 등을 입력합니다. 모집관리는 모집계획과 관리계획으로 구분하여 작성하시면 됩니다. 모집계획은 홍보 담당자, 시기, 방법, 효과성 파악을 위한 구체적인 계획과 차별화된 모집 방법 등을 기재합니다. 관리계획은 참여자의 참여 목적 및 특성을 고려한 중도 탈락 방지, 동기부여 방안 등을 포함한 계획을 쓰시면 됩니다. 시설 인프라는 보유시설을 기재하고 시설 사진을 첨부합니다. 또한 사업 수행을 위한 상담 시스템의 구비 여부와 시스템 기능 활용 계획 등을 작성합니다. 전국 인프라 현황은 해당 본사 또는 지사가 보유하고 있는 사업장 목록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사업장의 접근성을 대중교통 하차 후 소요시간으로 표현하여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식 16페이지부터는 과정 내용 항목입니다. 프로그램 설계는 참여 대상 특성 및 중소기업 현장 수요를 고려한 프로그램 개발 체계, 프로그램 개발과 관련된 고객 요구 분석, 경쟁산업 분석, 요구도 조사 등의 실시 내용 등을 작성합니다. 프로그램 운영은 이직, 전직 등 경력 설계를 위한 역량개발 프로그램 기획 운영 방법 및 절차, 참여 대상 특성별 경력 설계 카운슬링 프로그램 프로세스, 추진기간, 주차별 상담 결과 연계, 운영 회차 및 소요시간 등을 작성합니다. 경력 설계 서비스 항목은 참여 대상별 프로그램을 구체적으로 작성하시고 사후관리는 사후 서비스, 서비스 만족도 조사, 사업 성과관리 계획 및 사업 환류에 관한 내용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양식 19페이지에는 중장년 새출발 카운슬링 사업에서 활용할 초기 상담일지, 경력설계 결과 보고서, 상담 만족도 조사 설문지를 각각 첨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부 서비스 표준안은 공고문으로도 제시해드린 내용입니다. 표준안은 경력전환 희망자를 대상으로 하는 내용입니다. 경력유지 프로그램은 조직 내 경력진단을 바탕으로 경력관리 중심의 프로그램으로 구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증빙서류 발급 방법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증빙서류는 참여 신청서의 별첨 파일로 기재되어 있고 발급받은 후 압축 파일로 저장하여 심사 신청 화면에 재정 건전성 증빙자료 항목에 입력하셔야 합니다.
증빙서류의 발급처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관 유형 증빙서류는 각 기관 유형에 따라 발급처 확인이 필요합니다. 국세납세증명서는 국세청 홈택스, 지방세 납세증명서는 정부24에서 발급이 가능합니다. 신용수준 증빙은 사업자 형태에 따라 개인사업자는 신용평가기관에서 발급할 수 있는 개인신용보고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법인사업자의 표준재무제표는 국세청 홈택스, 기업신용등급보고서는 기업신용평가기관에서 발급받으면 됩니다. 4대 사회보험 사업장 가입자 명부는 4대 사회보험 정보연계센터에서 발급이 가능합니다. 사업자 등록증은 국세청 홈택스, 법인등기부등본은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서 발급하실 수 있습니다. 별첨 7의 실적증명원 사본은 발주처에서 발급 가능 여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증빙서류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기관 유형 증빙서류는 무료직업소개소의 경우 무료직업소개사업 신고확인증, 유료직업소개소는 유료직업소개사업 등록증을 첨부하시기 바랍니다. 각 기관 유형에 맞는 증빙서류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재정 건전성 증빙서류에서 유의하셔야 할 사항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세금 체납 여부는 국세납세증명서, 지방세납세증명서, 사업자 등록증, 시설지정서를 통해 확인합니다. 국세 및 지방세 납세증명서 발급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본점 또는 법인 등록번호가 동일한 상위 법인의 자료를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증빙서류 간 정보가 다른 기관은 본점의 국세 및 지방세 납세증명서, 본점 및 지점의 사업자 등록증, 법인 등기부등본 등 소속관계를 확인할 수 있는 자료 일체를 첨부해 주셔야 합니다. 일부 증빙서류의 미제출로 인해 소속관계 증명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부적합 판정될 수 있습니다. 국세 및 지방세가 체납된 경우는 부적합 판정됩니다. 증빙서류 미제출, 식별 불가, 직인 미포함, 정보 불일치, 테스트 출력용, 열람용, 납세증명서 외 증빙서류 제출 등의 사유 또한 부적합 판정됩니다. 납세증명서는 신청기간 중 발급한 서류만을 인정합니다. 주된 부적합 사유를 꼼꼼히 확인한 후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국세 납세증명서는 사업자 등록증과 납세증명서상 정보 일치 여부를 확인합니다. 개인사업자는 주민등록번호 앞자리, 법인사업자는 사업자 등록번호가 일치하는 경우에만 인정합니다. 지방세 체납 여부 또한 사업자 등록증과 납세 증명서상 정보 일치 여부를 확인합니다. 개인사업자는 주민등록번호 앞자리, 법인사업자는 법인 등록번호가 일치하는 경우에만 인정합니다. 신용수준 항목에서는 사업자 구분에 따라 요구하는 증빙서류가 상이합니다. 개인사업자는 훈련기관 대표자의 개인 신용보고서를 제출하여야 하고 신용점수가 500점 미만일 경우 부적합 판정합니다.
법인 사업자는 표준재무제표 또는 기업신용등급 보고서를 제출하여야 하고 자기자본이 0 미만인 완전 자본잠식 상태이면서 기업신용등급 C등급 이하인 경우 부적합 판정합니다. 신용수준 증빙서류는 발급기간, 직인 포함 여부, 전체 페이지 출력 여부, 유효기간 내 발급된 서류의 정보 일치 여부 등을 확인합니다. 신용수준 증빙자료의 발급 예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개인 사업자는 신청기간 내 발급한 개인 신용보고서의 전체 페이지를 첨부해야 합니다. 법인 사업자는 2021년 표준재무제표 증명원을 국세청 홈택스에서 발급받아 전체 페이지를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표준재무제표상 완전자본잠식 상태인 경우에는 기업신용보고서를 함께 첨부하고 비영리 법인 등 표준재무제표 또는 기업신용보고서 발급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회계감사보고서, 결산보고서 등 기타 증빙서류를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기타 증빙서류는 세무회계 전문가 검토를 통해 인정 여부를 판정합니다. 마지막으로 HRD넷 심사평가 시스템 심사신청 절차를 안내드리겠습니다. HRD넷 심사평가 시스템에 접속하여 과정심사 탭에서 심사신청, 심사공모 조회 메뉴를 클릭한 후 공모년도 회차에서 2022년 23회차를 선택하시면 2022 중장년 카운슬링 추가심사 공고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신청 버튼을 클릭하시면 신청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신청 화면의 첫 번째는 기본 정보입니다. 신청훈련기관 항목의 정보는 HRD넷 홈페이지를 통해 입력한 정보입니다. 담당자 정보 항목은 각종 안내를 받을 수 있는 연락처이므로 정확히 입력하고 훈련사업 목록 항목의 훈련과정명은 중장년 카운슬링을 과정명 앞에 붙이고 과정 특성이 드러나도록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훈련과정 탭에서는 첨부 파일 목록 항목에서 참여 신청서와 재정 건전성 증빙 서류를 첨부하고 교과목 목록 항목에서 대면 상담과 비대면 상담 교과목의 학습 시간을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비대면 상담은 최대 2시간까지 편성할 수 있고 비대면 상담 운영을 희망하지 않을 경우에는 대면 상담으로 10시간을 모두 편성하시기 바랍니다. 훈련과정 개요 항목에 작성하는 상담 목표와 상담 대상 요건, 상담 과정의 강점은 최종 선정 시 HRD넷 홈페이지를 통해 참여자에게 제공하는 정보이므로 구체적으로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운영계획서 탭에서는 전문인력, 행정전담인력, 훈련시설을 입력하여야 합니다. 전문인력 및 행정전담인력 신청 방법은 2022년도 중장년 새출발 카운슬링 신청 방법 자료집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입력을 완료한 후 서약서 동의 및 신청자, 대표자 성명을 입력하고 신청 버튼을 누르면 모든 신청 절차가 마무리됩니다. 이상으로 2022년 중장년 새출발 카운슬링 운영기관 추가 선정심사 신청 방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